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람이 조사하는 캡틴 나갑니다. 저는 현재 중국 상하이에 있고요. 오늘은 여기서 포뮬러E 전기차 자동차 경주가 열린다고 합니다. 근데 이 한국타이어가 이 전기차 경주대회 포뮬러E의 공식 타이어 공급 업체로 선정이 되어서 경주에 나오는 이 모든 차들이 이 한국타이어에서 개발한 전기차 전용 타이어 아이온을 끼고 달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감사하게도 한국타이어에서 저를 초대해 주셔가지고 전기차 포뮬러E를 제가 한번 보러 가보게 됐습니다. 이게 제가 상하이에 있을 때 건설이 돼가지고 제 친구들이 막 이거 F1 보러 간다고 막 하기도 했었거든요. 전 그때 한번 못 가봤었는데 이번에 한번 가보게 되네요. 같이 한번 가주시겠습니까?
아이고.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아, 예, 예. 혹시 카메라는 괜, 괜, 괜찮으세요?
아닙니다. 아, 전 괜찮습니다. 저 여러 번 입이 나왔기 때문에.
아, 그래요?
<laughs>
<laughs> 谢谢. 어휴, 这么快. 고급지네요.
네.
어, 역시.
블루패스로 따로.
Please don't bring your food and water here.
와, 진짜 크다.
水和食物。
아, 중국은 电动方程式라고 하네요. 전동 방정식. 포뮬러E.
아, 아 그게 전동 방정식이라 지금 써있는 거예요.
에. <laughs> 상하이 Electric. 야, 이거군요.
네. 이게 젠 쓰리라고 불리는 포뮬러E 차량입니다.
네. 최고 시속 이백 마일. 이백 마일이면 약 한 일 점 육 곱하면 삼백팔십?
삼백이십 정도.
삼백이십. 아, 제 수학을 잘 못해가지고.
네. 아니, <laughs> 저도 공부하고 왔습니다.
<laughs> 최대 파워가 삼천오백 킬로와트,
<laughs> 네.
제로백 이 점 팔 초. 제로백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전기차가 더 빠르다 하더라고요.
어, 근데 아직 포뮬러 원까지는 못 따라잡았는데, 요 다음 모델이 젠 쓰리 이보가 나왔어요. 이제 그거는 다음 시즌에 할 건데, 그거는 포뮬러 원보다 빨라요.
네.
일 점 팔 초까지 달성했다고 알고 있어요.
와, 와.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laughs> 네, 그럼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타이어 브랜드 전략팀의 지혜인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여기 이 행사 참여하는 것까지 다 도와주셔가지고 덕분에 또 제가 포뮬러 E까지 또 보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전 초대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제가 캡틴 따거님 되게 팬이고 오래전부터 영상 많이 봤었거든요.
아, 진짜요? 아,
그래서 초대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 제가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제가 얻어먹어도 되는 건지.
아니, 아니.
여기가 이제 전반적으로 에프이에서 꾸린 공간이면 이쪽은 이제 파트너사에서 꾸민 공간이어서 저기 보이시는 게 이제 한국타이어.
아, 아, 한국타이어 저기 있네요.
네. 그리고 그 옆이 포르쉐, 그 옆은 이제 중국 로컬 배터리 업체.
에이비비는 뭐예요?
충전 관련해서 파트너사입니다. 그래서 이 포뮬러E에 나가는 모든 차들이 이 에이비비의 기계로 충전을 해요.
아,
어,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게 쉽지 않네요.
아 그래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시니까 또 <laughs> 이제 여기가 경기 루트입니다.
<laughs> 우와, 장난 아니다.
여기가 이제 팀별로 garage들이 모여있는 공간이고요. 여기가 이제 한국타이어 타이어 정비하는 공간.
어, 여기 일반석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얼마나 해요?
이틀로 하면은 한 삼백 위안.
아, 그렇게 막 비싸진 않네요.
네네, 한 저쪽 공간이 이따가 가실 브이아이피 공간이에요.
아, 저기가요?
네. 그냥 위에서도 보실 수 있어요. 저 루프탑 저기에서도 있고.
아, 저 방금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기는 누가 갈, 저는 사장님들 같은 그런 회장님들 같은 그런 분들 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 제가 저길 가는군요. 근데 오후 세 시 경기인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아침부터 많이 오네요.
마- 네, 여기 놀거리들이 많으니까 같이 가족들끼리 와가지고 게임도 하고 선물도 받아가고 그 앞에 qualifying이라고 그 순서를 정하는 경기를 한번 해요.
아, 아, 네.
그래서
아, 그래요? 아, 여기가 이제 포뮬러E 스폰서사들인가 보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시시.
한국 분이세요.
아, 한국 분이세요?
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아니에요. 여기 다 뭐 다 똑같은 사람.
아,
한국 타이어가 작년 시즌부터 포뮬러 E의 타이어 공급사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경기마다 다니면서 우리를 알릴 수 있고 그리고 타이어 아이온을 알릴 수 있는 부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이온이 뭐예요?
아이온이 저희 전기차 전용 타이어 브랜드 이름이에요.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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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是韩泰轮胎，是 F 一赛车的官方轮胎。
赛车用的都都均用这个一模一样。
但其实它的这个橡胶呢，是一个我们再生的橡胶。
生产过程中的废料给它废物利用，有高尔夫鞋，然后这边是跑鞋。
실제로 우승하는 선수에게 주는 podium cap입니다.
아, 진짜요?
네, 모자 많이 쓰시니까 <laughs>
<laughs> 네, 모자를 좋아해가지고. 아, 좋다.
훨씬 시원해 보이시네요.
아, 예. 오늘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이게 군용이거든요.
감사합니다. 아!
야, 이 모션 클럽. 아, 또 이렇게 또 해주는 건가요, 이렇게 또?
그럼요. 에스엔에스용으로다가.
와.
Uh, commiserations for to finish on the podium.
Well, yeah, he knocked, he was knocked out in P seven.
와, 먹을 것도 있다. 와.
He wanted to start.
일단 에어컨이
빵빵하죠. <laughs> 춥죠.
Stages here in the qualifying. Time to go over.
需要喝点什么吗？那边有咖啡啊、橙汁啊。
Hello，你好。
你好，你好，你好，你好。
你好，你你是韩国人是吗？
对，我是韩国人。
但是说你中文说的很好。
我从小在上海长大。
哦，是吗？
呃，上海中学毕业的。
哦，这样子的。
Stages are done and dusted. We've got twenty-five thousand eventually separated four drivers into qualifying. There was a snap of overs here for Nick Cassidy. He did manage to put a banker lap time in.
From China market.
啊，Nice to meet you too.
你会说中文是吧？
我会。
啊，这是我们的这边的一个 K O L，我欢迎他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你好，你好。你是你是玩抖音的吗？我那我可以问一下你的抖音号吗？
我来吧。
哇，五百万，这么多，五百万，五百万。
可能因为中国人口密度比较大，就是人比较多吧。
五百万哇，想象不到。어, 이제 외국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네요. 물론 뭐 저도 외국 사람이긴 한데. <laughs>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얘가 브이아이피 석인 이유가 있네요. 싹 보이네.
열두 시 반부터는 점심 식사로 메뉴가 바뀐대요.
아, 네.
세 시까지. 세 시 이후에는 러- 스낵 타임으로 또 바뀐대요.
아. 아니, 방금 qualify 한 거 인터뷰 뭐 이렇게 뭔가 얘기도 하고 술도 한잔하고 음식도 먹고 경기도 보고 그리고 이런 사교클럽 느낌도 나네요.
맞아요. 여기는 한국뿐만 아니라 뭐 에이비비 분들, 포르쉐 분들 모든 파트너사에서 초청한 게스트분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편하게 앉으셔서 얘기도 하고 소개도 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클럽이라고 하는구나. 오, 들어왔다.
하나 더 오고 있어요.
오! 오! 이제 제가 지금 뭐 찾아보고 있었는데 비판이 이 배기음이 없다 보니까 낭만이 없다 그런 차 좋아하는 사람들은 왕왕 하는 그 소리 좋아해가지고, 또 하나는 이제 F1 같은 경우에는 정유사가 메인 스폰서들인데 아무래도 이제 기름 회사들이 돈이 많다 보니까 거의 F1 규모가 훨씬 크다라는 그런 말이 있고, 또 다른 말로는 배기음이 없지만 또 새로운 느낌이기 때문에 이건 또 새롭게 봐야 된다라는, 정유사가 없는 대신에 전기회사들
아. 그쵸.
저 배터리 회사, 충전소.
배터리 회사들 뭐 여기서도 또 어차피 또 오니까.
저는 그냥 아예 별개로 보는 것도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에프원에서는 이 좀 안, 연기라고 하나요? 좀 접전이 하는 게 되게 어렵다고 해요.
네, 더티해요.
시야가 안 보여서.
예.
근데 에프이는 그런 게 없거든요. 그래서 좀 더 접전도 가능하고.
그래서 장점이 또 끈질기게 추월하는 그런 느낌 아니라서 박진감이 좀 있다고 하네요.
음. 음.
포뮬라 원의 새로운 체제로 세-, 포뮬라 이가 나왔잖아요.
이
근데 또 포뮬라 이가 경기하는 게 무인 자동차 경기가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무인경. 아, 저도 들어봤어요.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이 엄청나게 급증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 차들이 엄청 많이 참여를 했대요. 생각 외로.
음.
그래서 아까도 봤는데 맥라렌이랑 포르쉐랑 싸우고, 그리고 특히나 중국 전기차 시장이 지금 엄청나게 막 커져가지고 포뮬라 이가 전 세계 전기차 광고대전 자리라고 하더라고요.
어.
여기서 누가 이기느냐, 전기차를 다스리는 패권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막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도 스폰서십을 하고 타이어를 공급하는 것도 있죠. 저희가 이제 전기차 시장에서 선점을 하고 싶고 전기차 전용 타이어 브랜드를 런칭한 게 최초인 거라.
음, 아, 아이온이 전기차 전용 타이어로는 최초군요.
네. 그걸 꼭 알려드리고 싶어요.
아, 그걸 몰랐네.
네, 여기서 각 garage를 이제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어, 이제 노래가 되게 웅장하네요.
웅장하죠. <laughs>
<laughs>
되게 사람 긴장되게.
네. 닉 캐시디.
저 두 선수가 요즘 제일 잘해요.
아, 그래요?
네, 어제도 이 미치 에반스 선수가 일 등 했어요.
어, 바로 옆에마다 다 한국 타이어랑 딱 박혀있네요. 진짜로 딱.
공식 스폰서사들.
어,
자랑스럽죠? <laughs>
포르쉐네요, 포르쉐. 근데 포르쉐는 왜 태그호이어랑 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
스포츠 팀에 이제 태그호이어 같이 스폰서 해가지고 운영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포르쉐는 차니까 이해가 돼. 태그호이어는 왜 굳이?
시간 싸움이잖아요. 그래서 시간, 시계 브랜드들이 좀 스폰서사를 많이 해요.
아,
모터스포츠에 있어서.
아, 그렇구나.
네. <laughs> 네, 여기
이건 뭐야? 폼 지알티.
중국 브랜드.
어, 중국은 진짜 중국 국기를 계속 박아넣네요. 확실하게 그냥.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인도 브랜드.
인도 브랜드. 그 여기 인도랑 중국이랑 합치면 인구 반 아니에요.
그렇죠, 맞아요.
<laughs>
아무래도 전기차 시장에서는 뭐 인도, 중국, 일본 이쪽이 세다 보니까 그쪽 나라의 브랜드가 하나씩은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어, 사람들 많이 모였네요.
네, 다 각각 garage마다 손님들 초청해서 설명해주고 하는 시간이어서.
아, 야, 중국 인플루언서는 구백만 정도 되니까 이렇게 찍는구나.
在别的车上没有的零件，在这台车上你都可以看到。
Yeah.
Hi, hello Nico. Nico. You.
You know, um, what's the main difference between the engine cars and the electronic cars?
My pleasure. Welcome. In the race, the main difference is that you have to focus not only on driving as fast as you can, but also on being as efficient as possible, meaning you can't just go flat out the whole race because you have to manage your energy. You would otherwise run out uh, before the end of the race and you would have no battery left. So you're trying to go as fast as you can with using as little energy as possible.
아,
And that's the big challenge of this championship.
아, yeah.
Strategy? Yeah, uh, basically what we all do is we start to coast. So we go off the throttle before we start braking for like a couple hundred meters, because in that phase, you don't lose a lot of lap time, but you can save a lot of energy. So when we brake, we actually don't just use the discs, we use the motors to put the energy back into the battery.
아,
So when we brake, we actually charge. And that is, uh, you know, what, what obviously has a big impact on how you plan your race.
thank you so much.
My pleasure. Enjoy.
<laughs> Thank you.
Cheers. Wir hören.
Yeah, it's not everywhere that we have such a nice garage. Sometimes we have a tent. So you see all the boxes. Those are from the teams, as you can see. At the start of the weekend, they get all the tires. They get two sets per race. If you have a double header, they have three sets of tires to work with, not more.
아,
Just three sets.
아, 안녕하십니까.
So, yeah, and he's uh, chief race engineer. He knows about all the tires.
아,
It's Richard.
연구소에서
아, 아니, 아니, 안녕하십니까. 연구소 엔지니어맨에는 그래도 한국 타이어를 개, 가장 잘 아시는 분 중에 한 분이시겠네요.
그러면 타이어 개발했으니까 아, 알죠.
아, 일반 차량의 타이어랑 그 전기차의 타이어랑 제일 큰 차이가 뭐예요?
기능상의 차이는 전기차는 일단 traction이 높고 순간 팍 치고 나간 거 있잖아요.
아, 네.
토크가 높다고 얘기하죠. 토크가 높아요. 그 토크가 높은 거에 따라서 잘 견디게 이제 좀 볼륨이 좀 넓어요. 이게 간격이.
아,
그러니까 일반 차는 이렇게 촘촘하게 돼 있어요. 이게 이 groove가 돼 있는 면적을 넓게 하는 거죠.
네네. 아, 훨씬 더 마찰력을.
초반에 이렇게 초반에 이렇게 찍어서 빡 나가야 되니까 일반 레이싱 타이어와 달리 전기차용 레이싱 타이어는 알알씨도 중요해요. 어느 정도 맞춰야 돼요.
왜요?
그게 왜냐면 친환경하고도 결부돼 있어요. 알알 값이 작아야지 그 이제 마찰하면서 그거 씨오투나 그런 게 적게 발생하니까.
감사합니다.
I heard another highlight is waiting for you, the electric lab.
Yes.
Really?
Yes. <laughs> Enjoy your time.
Thank, thank you, Sven.
It was good to see you.
Thank you so much.
I hope it's what everything fine and uh, all answers.
Thank you.
되게 친절하시죠?
네, 너무 좋다.
많은 걸 또 이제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laughs> 이것도 먹어봐 이러고 <laughs> 이것도 맛있어.
어, 우리 옆집 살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Yes, from 한국 Tire.
Are you? Let me see, that's fine. Have we done the waiver?
Yes.
This one's for you. If you pop it on, head down and we'll get you a helmet.
Thank you. Okay.
Perfect. Head on through, guys. Thank you.
Thank you. 可以稍微再再大一点吗？
잘 다녀오세요.
예. 죽지 않 죽지 않고 죽지 않고.
<laughs> 살아 돌아오세요.
보 보험은 들어져 있죠.
<laughs> 근데 이미 사인하셨잖아요, 그죠?
예. 아, 뭐 했어요 제가? <laughs> 진짜 기억 안 나는데. 어차피 지금 죽어도 여한은 없습니다만. 你好。对，我是韩国人。안녕하세요. 와! 오! 오, 야! 오! 야, 내 토할 뻔했어. 와! 어, 어, 어. 둘이 친구 아니야? 你开车好熟练啦！ 와, 진짜 쏠려, 쏠, 쏠려. 아.
<laughs> 넋이 나가신 것 같은데.
쏠려가지고 말이 안 나와요, 막.
어,
와! 와! 해가지고 저기 보면 코너가 이렇게 꺾이는데 그럼 속도를 줄여야 될 거 아니에요. 안 줄이고 그냥 어, 예.
그냥 쭉 가시는구나.
무섭더라고요.
Have you done that before though?
제가 한 중학교 때 막 버킷리스트 막 이런 거 적어보라 제 적은 꿈 중에 하나가 첫 번째로 이제 전투기를 타보는 거였고요.
이미
어, 예, 전투기 한번 타봤고 두 번째가 F1 레이싱카 한번 타보는 거였거든요. 근데 오늘 그거를 좀 이루게 된 것 같아요.
얼추.
예, 예.
<laughs> 어느 정도 속도감은 느껴보셨으니까.
아니, 실제로 이게 전기차가 토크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느끼기로는 전투기랑 거의 비슷했어요.
아, 진짜요? 그 정도예요?
그 가속도만큼은 전투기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비슷해.
와, 저,
아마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그리드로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저기 섰네. 와, 사람 많이 탔다.
오! 아, 저 이게 이쁘더라고, 이게. 황금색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이건 지금 뭘 주입하는 거예요? 냉각인가?
지금 네, 온도 조절하려고.
와우. 와, 중차 진짜 좀 중국차처럼 생겼다. 아, 진짜 한국타이어 대단하다. 이 모든 차에 한국 타이어를 다 도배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한국 타이어가 이렇게 포뮬라의 공식 스폰서로 채택이 돼가지고 이 모든 레이싱카들의 타이어를 제공한다는 거는 정말 되게 놀라운 일인 것 같습니다. 포뮬러E 가 어디 애들 장난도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건데 여기에 채택됐다라는 거는 이 모든 레이싱카들이 이 타이어를 믿고 기술력을 인정받은 거는 뭐 그거는 두말할 것도 없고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런 공급망, 영업망을 구축하고 있다라는 것도 당연히 필요한 요소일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그렇게 돈 많고 규모가 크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만큼 이 긴 시간 동안 이 타이어라는 것들을 운영해 왔던 그런 또 경험과 노하우, 역사, 그다음에 브랜드 파워 이런 것들을 무시할 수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단하다. 와, 이제 진짜 시작하네.
자, 오늘 상하이 경기는 총 스물아홉 바퀴를 돌아야 해요.
네, 스물아홉 바퀴.
그래서 네, 그래서 누가 먼저 빨리 들어오느냐.
벌써 네 바퀴라고요?
방금 포르쉐가 일 등으로 지나갔거든요.
아, 진짜요?
포르쉐 따거님이랑 진짜 뭐가 있나 봐요. 인연이 있나 봐요.
<laughs> 와, 하나 피팅 들어왔다.
위에서 보면 현장감은 있는데 이게 순위랑 이런 거를 잘 모르다 보니까 좀 팁이랑 해설 들으면서 보려고 내려왔습니다.
Cassidy, always sixteen twenty-eight.
아, 저기 배터리 퍼센티지랑 속도까지 나오네요.
Let's go down to Saunders for the first time in pit. Saunders, what can you tell us on
저는 개인적으로 니코가 잘했으면 좋겠어요.
니코요? 오늘 니코 마음에 드셨나 보네요.
니코가 되게 친절하게 잘해줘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Hughes is really trying to
아,
on your screen. Plenty of time for things to play out.
누구야? 아,
Let's see what happened here with Pascal Wehrlein. This is with Sam Bird. He had a bit of contact and said that that's how he got a puncture. Ah, front wing into
뭐 부딪혀갖고 그런가 보네요.
that track position and pole station now.
지금 이제 attack mode를 써가지고 그걸 이제 focusing해서 보여주는 거죠.
아, attack mode. 아, 이 선수마다 두 번씩 attack mode를 쓸 수 있는데 총 받을 수 있는 토크가 삼백오십 킬로와트인데 거기서 오십 킬로와트를 더 받아서 최고 속력이나 최고 토크를 더 낼 수 있는 그 보너스 찬스 이런 거라고 합니다.
Yeah, they're struggling here. I wonder if they might be able to work together, but it is going to cost them in the closing stages of this race. Team Radio Cassidy.
아, 아.
Contact. So he got binned off, didn't he, in the season? Sam Bird here in Sao Paulo earlier on this year, also in sweltering conditions.
영 점 사 초 차이네요. 딱 일 등이랑 이 등이랑. 아, 안 비켜주네. 아, 이제 마지막 lap 아니에요? 마지막 lap?
Cassidy there in the last one percent remaining of energy, but unless Da Costa fluffs his line.
Last one percent.
Antonio Felix da Costa, he comes around the final corner to take victory here in Shanghai. It's da Costa's second win of the season. Jake Hughes takes his first ever podium in four.
멋있다.
Fastest lap of the race. Yeah, extra point for that.
드라이버의 국가를.
그럼 오늘 이렇게 한국타이어에서 저를 초청해 주셔서 전기차 모터스포츠 포뮬러E 를 한번 보고 왔습니다. 옛날엔 접해보지 못했던 그런 종목의 스포츠라서 되게 생소하기도 했는데 생소한 만큼 또 재밌기도 했던 것 같아요. 되게 신선했고 레이싱카들이 가득 서 있는 그 트랙 위로 올라가서 준비가 된 레이싱카들을 보는 것도 너무 신기했고요. 그때 차들이 다 한국타이어 끼고 있는 모습도 되게 너무 인상적이었고 이게 좀 자랑스럽긴 했지만 한편으로는 한국 모터스포츠 팀이 나와서 좀 같이 경쟁을 하면 좋지 않을까 조금은 아쉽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필승!